해당 영상은 영상의학과에 대한 쉬운 이해와 흥미 유발을 위해 전공의들과의 문답 형식으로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 년차 윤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 년차 진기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안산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 년차 이현빈입니다.
왜 혼자 병원 얘기하세요?
아, 사 년차니까요. 저희 치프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대학교 병원에서 온 이 년차 송민지입니다.
영상의학과신데 왜 영상의학과를 왜 선택하셨어요?
네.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는 거예요?
영상의학과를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요? 영상의학과를 뭐 가게 성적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 아니면 뭐 가게 된 이유 같은 거?
아, 왜 뭐 희한성이니 정재영이니 하잖아요.
희한성 정재영? 어, 그 요즘 아무래도 좀 좋은지 나쁜지 모르겠는데 좀 과들이 좀 평준화된 것 같지 않아요? 좀? 과들 들어가는 사람들이 약간 어떤 과든 약간 들어가는 뭐 옛날 성적대로 간다. 옛날엔 뭐 성적 제일 높은 사람이 뭐 피부과부터 해서 피안성 간다 이랬으면 요즘은 좀 그런 게 없지 않나?
그럼 영상의학과는 별로 선호하는 과가 아니다.
되게
아니, 상위권에 있다.
근데 요즘 되게 박 터지는 과긴 한데요. 그래도 지금 우리 저도 경쟁을 해가지고 이제 경쟁을 물리치고 들어온 그런 사람들이긴 한데 그래도 예전만큼 이렇게 영상의학과라고 해서 무조건 막 성적 좋은 사람만 가고 이런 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laughs> 상위.
요새도 그렇지만 성적 좋은 사람들이 계속 오고 있는.
그리고 아무래도 저희가 뽑을 때도 그 꼭 성적 좋은 사람 뽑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영상학에 관심, 관심이 있고 정말 있거든요. 사람이 이제 영상학과에 맞을 것 같다, 안 맞을 것 같다 이런 게 딱 보이기 때문에 그런 그런 걸 좀 감안해서 성적도 이제 우리 면접도 보고 하니까 꼭 성적대로 들어가지 않고 좀 공정한 그런 시스템이 있고 이게 평가를 실력 평가를 정당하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일단 영상의학과는 다른 임상과랑 다르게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맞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지원을 하는 경향이 있어서, 물론 인기과라서 지원하고 안 하고의 문제와는 조금 다르게 또 내가 맞고 안 맞고 이런 부분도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과를 지원하는 데에는.
맞아요.
그러면 어떤 분이 영상의학과에 좀 최적화된 캐릭터다?
이게 제가 보기에 영상의학과를 일단 최적화됐다 보다는 절대 하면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요. 공부하고 발표하는 거 싫어하면은 영상의학과 들어가면 요즘은 좋아진 게 다른 과들도 예전만큼 이제 힘들지가 않아요.
아, 맞아요.
몸적으로 이렇게 전공의 특별법도 이렇게 그 적용되고 하면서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지 않, 않아진 과들이 많기 때문에 영상의학과는 공부를 정말 많이 해야 되고 발표를 정말 정말 많이 해야 되는 과이기 때문에 난 공부를 하기 싫다, 영상의학과는 공부해야 되지 않냐 이래서 지원 안 하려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공부량이 많아서.
음.
그래서 공부를 좀 잘한다기보다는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거부감이 없어야 영상의학과 들어가기 좋다, 이런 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일 년차 선생님, 영상의학과 수련 좀 편한가요?
그러니까 확실히 그러니까 뭐 다른 다른 동기들에 비해서 좀 육체적으로는 편한 거는 있기는 한데 그래도 업무량이 다른 과보다 뭐 확연하게 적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 대신 그 짧은 시간에 좀 집중해서 몰아서 일을 저희는 하기 때문에 그만큼 좀 짧게 일해서 다른 과보다 좀 업무량이 적어 보이고 편해 보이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 보면은 막 암실 같은 데서 보신다고 뽑았는데.
아, <laughs> 인턴 때 그런 이야기 들었어요.
암실이요?
영상의학과를 간다고 하니까 거기 다른 과 레지던트 선생님께서 아, 거기는 가면 어두운 데서 너네 라면 먹으면서 판독한다고. 근데 정말 여러분 자, 밝고 화창한 곳에서 일하고요. 정말 오해입니다. <laughs>
저희도 가끔 이제 햇살 좋으면 야 커튼 걷어봐라 하면 커튼 쫙 걷으면 햇살 쫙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게 또 이게 아무래도 옛날 암실에서 판독했다는 게 아마 그렇게 아마 그런 관리 기준이 있을 거예요. 뭐 이제 판독실 기준 뭐 몇 럭스.
아, 아, 도도 뭐 이런 거 말씀.
근데 그런 게 되게 옛날에 이제 있죠. 그 영상의학과 필름 쓰던 시절.
그렇죠, 맞아요.
저도 사 년 차지만 그런 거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이렇게 필름을 걸고 뒤에 백라이트를 틀어가지고 이렇게 판독하는 그런 시절엔 이제 방이 좀 어, 밝아, 어, 밝으면 안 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 판독용 모니터가 진짜 좋거든요. 진짜 밝고 진짜 좋고. 그래서 아무리 쨍쨍해도 판독엔 전혀 그게 문제가 없어가지고요. 전 되게 밝은 공간에서 즐겁게 판독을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때는 어땠어요?
네. 암실이요? 암실 있었죠. 근데 판독실이 어두워서 암실이 아니고요. 예전에 필름 판독을 했기 때문에 필름을 현상하기 위해서 쓰는 방을 암실이라고 했고요. 옛날엔 거기서 귀신 나온다는 얘기 많았어요.
아, 필름 현상을 병원에서 했어요?
네, 예전에는, 예전에는 필름 사진과 같은 필름, 똑같은 필름을 써서 현상기에 돌려야 사진이 나오는 거였기 때문에 그걸 뷰박스에 걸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게 암실이지 선생님들이 얘기하시는 판독실이 어두워서 암실은 아닌 거죠.
다들 전공이신데 가장 보람이 있었던 순간이 있으셨다면?
저는 아직은 일 년 차기는 하지만 다른 과 윗년차 선생님들보다는 확실히 사진을 더 많이 봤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사진을 뭐 판독한다든지 그런 거에서는 조금 더 전문성을 가지고 있어서 되게 보람찬 일인 것 같아요.
뭐 가장이라고 하려면은 좀 고- 생각하기가 좀 어려운데, 어, 최근에 경험했던 일을 얘기해 보면은 음, 이제 저희 병원 응급실에 이제 환자들이 오면은 요즘 코로나 때문에 뭘로 오든지 간에 체스트 엑스레이를 다 찍는데요. 그분은 이제 머리가 아파서 오신 중년 남자분이었고 체스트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제가 판독을 하다가 이제 거기 뭐가 좀 보이는 것 같아서 그걸 이제 chest 씨티 recommend 하고 했는데 이제 lung cancer가 나와가지고 그분이 다행히 전이도 없고 이제 초기에 속해서 이제 수술을 하고 지금 경과 관찰을 잘 하고 있는 분인데, 이제 그럴 때 되게 보람을 느끼고, 아, 또 한편으로는 약간 싸해지면서 아, 이게 되게 책임감이 큰 일이구나, 누군가의 삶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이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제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아까 일 년 선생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우리는 영상학과는 아무래도 그 환자를 직접 보는 경우도 있지만은 의사와 이렇게 상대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 뭐 밤에 당직하고 설, 당직 서거나 할 때 이렇게 통화를 받아서 이 환자 좀 봐주세요로 했는데 내가 그쪽에서 못 보던 걸 발견해가지고 이 사람의 이렇게 치료 방향을 바꿔준다 이런 경우가 제법 많거든요. 그럴 때 이제 내 지식이 이 사람의 약간 그 상태에 확실히 도움을 주고 있다는 걸 느낄 때 아무래도 확실히 그럴 때 보람을 느끼게 되죠.
저도 비슷한데요. 뭐 intervention을 들어갔을 때 이제 어시스턴트를 했는데 이제 스트로크 있어서 이제 아이에이를 시행하는 환자였는데 뭐 그 전까지는 말도 어버버하고 오른쪽에 마비가 있으셨던 분이 이제 시술 끝나자마자 바로 마비 풀리고 뭐 대화도 가능한 상태가 됐을 때는 아, 나도 이제 환자에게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의사구나 이러면서 뿌듯함을 좀 느끼죠. <laughs> 음.
선생님, intervention이 뭐예요?
아, intervention이라는 거는 쉽게 이야기해서 혈관을 통해서 이제 들어가가지고 거기 뭐 막힌 데는 뭐 뚫고 뭐 터진 데는 막고 약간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혈관뿐 아니라 어떤 식으로든 이제 영상을 보고 중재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여-, 영상 보고 바로 시술하는 거, 그런 거 다 이제 다 intervention이라고 부릅니다.
그쵸? 그쵸?
아, 그러면 판독만 하시는 게 아니고 시술도 하신다.
네.
음.
네, 맞습니다.
그쵸.
해보신 분 있어요?
아, 다들
어, 네,
어, 저희
하죠.
다들 합니다.
일 년
네.
어시스턴트
차부터 다.
근데 사실 그 우리가 뭐 intervention이라고 하면 뭐 그냥 우리 항상 영상 그 따로 방이 있어가지고 수술실처럼 그렇게 하는 것도 interven-, intervention이면 사실 초음파 보고 그냥 그 복수 같은 거 빼고 약간 조직 검사 같은 거 하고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건데, 이런 걸 수술로 하게 되면 진짜 어려운데 영상으로 초음파를 보고 바로 거기에다 영상만 보고 이제 바늘 뚝 찔러가지고 그걸로 시술이 끝나버리니까 그런 거 되게 뭐지? 침-, 비침습적인 그 중요하잖아요. 그런 걸 해야 하는 과이기 때문에 이제 시술을 하고 싶다 이런 사람들도 영상학과에 분명히 이제 좋은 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학과 일, 이, 삼, 사 년차 정말 어렵게 모여가지고 한번 영상학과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는 시간 가졌는데요. 영상학과 그리고 뭐 의사가 되고 싶은 학생들이나 적인 꿈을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 이런 우리 경험담이 좀 도움이 됐으면 뭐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
자, 어떻게 다들 공부 좀 하셔서 의사가 된 건가요?
뭐 의대에 와서 잘했으니까 여기 왔겠지만 그래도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 때 아무래도 좀 다들 좀 날렸던 분들이시라고 저도 생각하니까요. 다들 뭐 전교 일 등 경험 이렇게 있고 한 분들 아니신가요?
아, 저는 제 옆에 친구가 항상 일 등이어서 저는 이 등 아니면 삼 등이라 조금 소외감 느꼈습니다.
그렇죠. 아, 안타깝네요.
막 동영상 다 보시던 분들 끄시는 거 아닌가요, 이거?
아, 그런. 근데 사실 꼭 이제 의대가 꼭 바로 이제 고등학교 때 바로 의사 의대를 가서 꼭 의사 되는 거 말고 뭐 다른 방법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께 꿈과 희망을 드리면 <laughs> 저는 그냥 지방에 있는 일반고에서 어, 문과를 나왔습니다. 물론 거기서 잘 하긴 했지만요. <laughs> 어쨌든 대학도 이제 문과 전공을 하고 나중에 의학전문대학원에 간 뒤에 이렇게 의사가 된 케이스입니다.
저는 재수를 했기 때문에 사실 고등학교 때까지는 공부를 그렇게 잘하지 않지만 재수를 해서 성적이 좀 많이 오른 경험이 있어서 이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저는 <laughs> 자사고를 나왔고 <laughs> 그리고 이제 공대를 다니다가 어, 의대로 편입을 해서 다니게 됐습니다.
다들 배경이 다르네요. 저는 그냥 일반, 일반고가 아니래. 특목고 나와가지고 그냥 정시로 그냥 현역으로 들어왔거든요.
저희 의국은 굉장히 수평적인 분위기. <laughs> 일 년 먼저 공부를 하셨고 하니까 좀 많이 알고 계시고 그런 게 좀 부럽고 그런 신간들.
아, 이런 가식적인 대답.
<laughs>
<laughs>
아, 나는 무엇인가? 나는 이제 지난 삼 년 동안 무엇을 했는가?
일 년 차가 얄미울 때는 없으세요?
일 년 차요. <laughs>